오늘의 수질 막 이렇게 하면서 뜯었는데 다 똥.
네. 네.
이게 <laughs> 사람들이 좋은 걸 올리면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안 좋은 거 올리면은 사람들이 막 좋아하더라고요.
아, 네. 아, 역시 사람들은 어쨌든 망하길 원하는 거 있죠. 네.
네, 나 옛날에 그거 했었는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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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샵 수질하면서 15개인가 부스터를 뜯고요.
네.
0원이에요.
아, 레전드.
네, 그래서 사람들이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거기 샵 어딥니까? 나머지 뜯어야지 하면서.
<laughs> 인정, 인정.
네, 또 그렇게.
맞아, 사실 수질 글 올라올 때마다 맨날 하는 얘긴데, 글 좋은 걸로 올리면은, 아, 그 사람이 다 먹은 거 아니야?
그지, 그죠? 실버님 지금 롤링 다이스 계시잖아요.
네,
그러면은 롤링 다이스 수질하면서 뭐 Force of Negation, 렌 뽑았어요.
맞아요. 네, 뽑았어요.
그럼 나머지 DP는 좋은 게 아니잖아요.
그럴 가능성이 높죠. 네,
그러니까 롤링 다이스 수질하면서 막 이상한 거 있죠. 0.1불짜리 10개 올려요.
네.
그럼 수질 좋은 거죠. 왜냐면 어차피 DP에서 미식이 거의 정해져 있는데.
<laughs> 아, 그치. 평균 회귀 하니까, 네.
네, 거의 평균 나오거든요, 거의.
<laughs>
뭐 미식 포일, 레어 포일 좋은 거 나오면은 뭐 좋긴 한데.
네, 네. 좋은 거 나오면 좋은 거고. 네, 그죠?
네, 그죠.
네.
DP에서 포스가 안 나왔다. 뭐 미식도 한 0장이에요. 그런데 18개 나갔어요. 아, 바로 사야지, 그거. 샵에서도 바로 사지 않나요, 그거?
<laughs> 아, 여기 있는 사람들이 못 참죠.
네.
네. 아, 저거 안 뜯는 거죠? 바로 물어보죠, 일단.
네.
<laughs>
그리고 먼저 뜨신 분에게 이제 우선권이 있으니까 그분이 이제 우선권을 넘기면은 이제 그 다음에.
아, 그죠, 그죠, 그죠. 꼭, 네, 꼭 물어봐야 됩니다. 이거 그냥 막, 이제 뜯고 싶다고 <laughs> 뜯으면 안 되고.
아, 그럼 약간 맘상하죠.
네. 아, 그쵸. 네, 네, 진짜 서로 약간 맘상하기 때문에.
네, 맘상하죠. 옛날에 그런 거 올리면 사람들이 좋아하더라고요. 거기 어딥니까? 이러면서.
아,
아, 그리고 옛날에 그런 적 있었는데, 제가 중학교 때 어릴 때 매직했다고 했잖아요.
아, 여기 있다.
이게 레드가 enchant 처리 안 되죠. 그래서 백색하는 친구가 옛날에 보호진 적색을 4장 넣고 놓은 거예요.
네, 그쵸, 그쵸. 네.
그래서 매직을 접은 애들이 있어요. 진짜 농담이 아니라 접어요.
아, 근데, 접을만 합니다.
그러니까 학교 다닐 때 초딩 중딩 애들이 돈이 어딨어요.
네.
그냥 부스터 하나 까가지고 색깔 5명에서 나눠가지고 그냥 게임하는 거죠. 근데 레드랑 블랙 같은 거는 위험하고 처리 안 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백색 하는 친구가 보호진만 갖고 와서 하잖아요. 접었어요, 그냥 얘들이.
아, 이해합니다.
이 카드가 되게 재밌는 이야기가 있어요. 옛날에 근데 이게 겁나 웃겼어요. 이거 네, 키블러라 말씀하시죠. 하스스톤 브라이언 키블러라고 해서 매직더개더링 프로게이머인데, 그 브라이언 키블러라는 그 매직더개더링 프로게이머가 하스스톤 만들었죠. 개발에 참여한 걸로 알고 있는데 옛날에 프로투어까지 우승한 프로가 있거든요.
네.
여명의 레인저 이거 처음에 1,500원인가 2,000원이에요. 뜬다 무조건. 개좋다. 진짜 100장 샀어요. 인증했어요. 100장 인증하고 지금 얼마죠?
지금 이거 뭐, 네, 0.25죠.
250원? 네, 0.25죠.
400원.
그래서 완전 망했죠. 엄청 좋다고 하고 사람들이 안 믿으니까 진짜 샀어요. 100장을 진짜로. 그러면은 2,000원에 100장은 얼마야 이거? 2,000원 20만원인가요?
어우, 20만원.
20만원이죠.
어우.
20만원 되는데 20만원이 휴지 조각이 됐습니다.
사실 그때 아마 델버 잡으려고 이거 산 거 같은데.
네.
네.
근데 델버가 얘 죽여요 그냥.
네, 맞아요. 이런 걸로 안 됩니다. 델버는 강한 대결.
1마나 3x2 플라잉이 있어요. 1마나 3x2 플라잉 미쳤죠. 그거를 탭해서 피해 비행 능력 피해 2점을 주려고 하는 건 이해 가는데, 여러분 아시죠? 탭 능력은 한 턴 버텨야 되죠. 상대 델버 가만히 있나요? 그냥 죽여요 그냥. pre-release 같은 거 할 때 신제품 나오잖아요. 그러면 제가 대충 보잖아요, 캐릭터를. 그럼 대충 날개가 있잖아요? 그럼 아니 비행이면 어택.
네.
제가 자신있게 어택 하잖아요?
<laughs>
그럼 상대분도 비행 있는 줄 알고 안 막아요.
아, 기백으로 카드를 뚫었군요.
<laughs> 기획으로. 저는 끝날 때까지 비행인 줄 알고 어택하거든요?
아,
상대분이 내가 기백으로 어택하니까 당연히 문방자가 안 막아요.
네.
근데 끝내고 나서 뒤에서 보던 이렇게 보던 사람들이 뭐 바보들 뭐야 이거 <laughs> 이런 적도 있었어요.
어, <laughs> 이게 폐기로.
아, 그랬구나.
이게 그 원피스처럼 폐기 메타로 어택을 하면은 안 막을 수 있다.
예. 아, 그랬구나. 아, 몰랐어.
아,
나도 몰랐어. 그냥 날개 대충 있으면 비행같이 생겼잖아요.
아, 그쵸. 근데 매직카드 일러스트 중에 보면은 그 점프 뛰고 사진 찍은 애들이 있어요.
있어요. 맞아요. 예.
점프 뛰고 사진 찍은 카드들은 비행인 줄 알아요.
예. 아, 근데 여러분 진짜 치팅이 아니라 <laughs> 진짜 일러스트 보면은 이렇게 막 이렇게 막 날아가 있고 막 그런 게 있어요.
예. 예. 아, 아, 골 때리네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비행이 없더라고요, 가끔 그런 애들이. 아, 맞다. 그리고 약간 이제 새긴 했는데 옛날에 오프라인 때 덱 리스트를 다 내야 돼요.
네.
왜냐면 이제 조작할 수 있으니까 오프라인 때.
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제가 처음으로 큰 대회 나갔거든요. 덱 리스트 써야 되는데 제가 칼 같은 것도 망자들의 벌판 쓰면 귀찮잖아요.
네네.
망벌 이렇게 쓰고요.
아,
유령 의외의 오브제 사태라고 안 쓰고 그냥 오브제 이렇게 썼거든요.
네.
이렇게 냈어요, 제출을.
네네.
옛날에 그게 기억나는 게 흑노칼. 제가 처음 나간 대회가 그 이니스트라드랑 앞에 SOM인데 흑노칼 했었어요. 그 Sword of Feast or Famine인가? 그러면은 Sword of Feast and Famine으로 full name 써야 되는데 제가 너무 귀찮은 나머지 흑노칼.
아, <laughs> 근데 솔직히 그때는 귀찮을만 했어요. 백적칼, 백적칼 하는데 사실 백적칼 이름 Sword of War and Peace였죠.
<laughs>
네.
네, 그래서 Sword of and Peace를 해야 되는데 너무 귀찮잖아요. 그때 제가 그 블레이드 갖고 나갔거든요.
아,
근데 Sword of Feast and Famine 안 쓰고 흑노칼 하나, War and Peace라고 안 쓰고 백적칼. Bird of Paradise도 귀찮잖아요.
낙세.
낙새.
<laughs> 아, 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원래 왜 낙새냐, 낙원의 새거든요. 그래서 낙새 4한 거예요. 그래서 시작한 다음에 저지분들이 덱 체크하잖아요.
네, 네.
오지현 씨 나오세요.
아, 바로 소환당했군요.
<laughs> 써달고 아, 교무실 해놨죠.
아, 교무실로 가가지고, 네.
이러시면 안 됩니다.
아, 아,
그러면서 아, 왜 안 되냐고. 저는 그렇게 얘기했어요. 심판분들한테. 지금 당연히 그러면 안 되는 거 알고 있는데 옛날에 매직이 처음이잖아요.
네, 네.
모르잖아요.
아, 그쵸, 그쵸.
관용적으로 흑노칼이라고 하면은 스탠다드 범위에서 흑노칼이라고 이 카드밖에 없다. 왜 안 되느냐.
아, 그쵸.
네, 그래서 형이 헛소리하지 말고 빨리 적으라고.
그렇게 얘기할 수 있죠.
<laughs> 그래갖고 다른 사람들 게임하는데 옆에서 다시 덱 리스트 다 적고 이렇게 교무실로 가서 혼났던 이제 기억이 납니다.
아, 딴 얘기 하고 있으니까 하나만 더 하자면, 보리보르무스 그게 네이밍 관련된 일이었잖아요. 그 메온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공감할 텐데, 메온에서도 네이밍 실수 진짜 많이 하거든요.
아, 저 같은 사람이 또 있나요?
아, 엄청 많이 합니다.
네.
그 중에 단골 카드들 여러분한테 소개를 시켜드릴 건데, 메온에서 흔히 찍는 잘못된 카드, 사르파디안 엠파이어스라는 카드가 있는데, 이 카드 뭐냐면 이게 위에가 이탤릭체죠.
네. 아, 처음 보는데요, 이거? 네. 네.
그래서 이게 특수문자 취급받아서 전체 카드 중에 1번으로 이게 찍힙니다.
네.
그래가지고 무지성 오케이 하다가 이거 네이밍 되는 거 딱 보는 순간 바로 채팅으로 비웃죠.
아, 이때, 아. 네. 아, 그렇구나.
오케이맨 막 이러면서 F6 막 이러면서 놀리면서 이제 막, 이게 맨 위에 있는 카드라서 이게 온라인에서 이거 찝으면은 무조건 실수한 거거든요.
네. 아, 맨 위에 있으니까.
네, 그래가지고 이때 막 엄청 놀리면서 막 서렌 고 막 이러면서, 네, 그랬던 카드가 납니다.
그렇죠. 안 쓰는 카드인데. 그렇구나. 나 같은 사람이 또 있네요.
네.
이게 뭐냐면은요, 잘못 누른 거예요, 한마디로.
이거 그냥 진짜 잘못 누르지 않으면 선택할 수 없는 카드인데 저희가 아까 네이밍 얘기했으니까, 네.
아, 그렇구나.
네, 이게 대표적인 온라인의 카드였다.
지금은 이강 메이스가 1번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지금은 이강 메이스가 1번입니다. 네, 네.
아, 그러면은 잘못 눌러서 이강 메이스 하나 시간 있겠다.
<laughs> 아, 네. 이제 이강 메이스가 나오겠네요. 네.
왜냐면 모던이랑 파이오니어에서 많이 쓰거든요, 그런 카드. 사령장 같은 거.
네.
물에서 천장 무너진 게 있네?
그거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저 그 대회 나갔었거든요.
나 모르지?
저 그 대회 나갔었고, 그거 안양이에요. 안양 창조경제센터고, 물 새서 천장 무너진 게 아니라, 사실 이유는 몰라요.
아, 나 그거 가봤는데?
이유는 모르는데, 플레이하는 테이블로 천장 석고보드가 떨어졌습니다.
맞아. 나 들었어.
저 그거 왜 기억하냐면, 그 대회 제가 우승했어요.
네. 아, 진짜요?
네.
아, 나 들었어. 나 이거 다 안 나간 것 같은데? 근데, 아, 나 들었어. 맞아. 게임하다가.
네. 하여튼 그래갖고, 그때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갑자기 쿵 소리 나가지고, 뭐야? 이러면서. 거기 근데 천장이 높거든요. 이게 굉장히 높은 천장인데, 갑자기 확 떨어져갖고, 깜짝 놀랐습니다.
내가 아는 오프라인 솔 매직은 그건 아닌데 옛날에도 얘기했었는데 좀 그게 좀 되게 가장 웃기던데 3층에 이렇게 보면은 3층에 이렇게 이제 대회장이 있어요.
네.
근데 여기에 한 100명밖에 못 들어가요.
네네.
그래서 130, 130 오면은 2층에 여기 이렇게 순댓국집 있거든요. 여기 순댓국집에서 여기는 사람들이 식사를 해요.
대학로.
여기는. 그리고 여기는 매직을 해요.
네, 식당.
그 기억나는데 근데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여기 1등부터 100등까지 게임하고요. 여기는 101등부터 130, 150등까지. 여기서 여기 한번 지잖아요? 그럼 다음에 일로 가요. 이렇게. 순댓국집 매치.
이때 저희가 한 3라운드, 4라운드 됐는데 국밥집 가는 분들한테 국밥형에 처하셨네요 이러면서 엄청 울렸거든요, 진짜.
네. 네, 국밥형.
네.
그래서 여기 보면은 게임 라운드 끝나고 순댓국 먹으러 가거든요? 쉬는 시간에.
네.
그래서 게임하면서 우리 진짜 개 놀랐는데 그때.
맞아요. 그때 국밥다리 막 이러면서 <laughs> 국밥형에 처하네 막 이러면서 <laughs> 네, 맞아요.
국밥형이. 네, 당신을 국밥형에 처한다.
그러면서 엄청 놀랬던 기억이 납니다. 이게 진짜 재밌었는데 그때.
네. 아, 오프라인 재밌어요. 아, 뭐 했지 또?
네. 근데 이때 말고도 식당 매직 이런 데 있거든요.
뭐 했지?
그냥 보통 큰 이벤트를 열고 싶은데 작은 데 하는데, 강변이 옛날에 큰 이벤트를 했던 적이 있는데 강변도 옆에 고깃집이 있고, 지금은 이사 간지 모르겠는데.
아! 네. 나 강민 얘기하려고 했는데, 맞아. 이렇게 지하에 있는 데는 이렇게 막 이게 뭐 이렇게 상가 하나씩 있잖아요.
네.
근데 여기에 매직 있었어요, 샵이.
아, 맞아요. 거기 네.
여기가 아니라 여기!
아, 맞아요, 맞아요.
한번 떨어져서 여기가 고깃집.
한간 떨어진 곳에 고깃집이 있는데,
그럼 여기서 삼겹살 먹고 칙 하잖아요. 근데 거기서 매직하지 않았나? 맞죠?
아, 맞아요.
네.
이때도 국밥집이랑 똑같습니다. 고기 구워 먹고 있는데 옆에서 매직하고. 이게 고깃집 가는 거는 국밥집 가는 거랑 좀 느낌이 달랐던 게, 아, 국밥집은 그래도 테이블이 좀 멀쩡하잖아요.
네. 네.
근데 고깃집은 테이블이 끈적끈적할 때도 있거든요. 아, 근데 끈적끈적한데 게임하기 싫으니까.
네.
아, 그런 게 굉장히 <laughs> 기분이 기름 묻을까봐 진짜 그때 막, 조마조마하고 신문지 깔아달라 그러고 막, 예.
네. 물론 장소를 협찬해주신 사장님 감사하고요. 네.
네, 사실 뭐 그렇게라도 하는 게 어딥니까?
<laughs> 네.
그때 당시에 해외 토너 참가권 달라고 아까 네.
지금 많이 좋아졌죠?
아, 지금은 뭐 선녀죠.
네.
네.
채팅창에 그때 외국인이 있었는데 그 식당이 좌식이라 앞바다리 못해서 무릎 꿇고.
아, 레전드.
아,
아, 옛날에 그런 것도 들었는데 정자 매직 뭐 이런 것도 들었는데.
아, 있었다고 합니다.
저는 그때 매직 안 했는데, 아, 9시인가? 매장이 9시인가까지밖에 안 해가지고 앞에 그 정자 있잖아요. 거기서 막 대회했다고.
실제로 월드매직컵 선발전에도 있었죠.
아, 맞다, 맞다.
그 월드매직컵 선발전 때도 그 4강, 아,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 맞아. 그때 어디지? 국기원에서 했어요.
4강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안 돼서 그거를 1층이었나 있는 카페에 가서 몇 시까지 하냐 물어보고 4강 대회를 그 카페에서 마저 하고 갔던 기억이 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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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남에 국기원인가? 거기에 컨벤션 센터가 있어요.
아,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거기서 끝나가지고 이제 뭐 10시까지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앞에 카페에서 하고 막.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아, 진짜.
나 그때 기다렸는데 밖에서.
아, 아는 사람이,
왜냐면은 아는 사람이 하는데 1등을 하든 2등을 하든 1등 하는 사람이 밥 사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빨리 좀 끝내. <laughs> 심지어 그때 1시간 반 했어.
아, 아,
아직도 기억나. 빨리 좀 끝내라고. 막 이긴 사람 빨리 밥 사라.
아, 근데 그 생각납니다. 저는 그때 킹 받아가지고 그때 강남역 근처여갖고 강남역 가서 그냥 밥 먹었거든요.
네. 네.
근데 그때 밥 다 먹었는데 아직도 안 끝났다 이래가지고 <laughs> 아, 오길 잘했네 이런 생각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네.